사실은 정치 좀 지나긴 했지만 그 뭡니까? 어, 김은경 혁신위 문제를 좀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벌써 김은경 혁신위, 혁신안이 나온 지가 한 달 됐어요.
예, 예.
얼마 안 됐어, 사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한 달밖에 안 됐어요.
예, 예.
근데 김은경 혁신위 얘기하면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중간에 하도 많은 이슈가 있어가지고, 하도 많은 이슈가 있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요. 예, 예.
김은경 혁신위의 활동에 대해서 교수님은 또 사실은 정치 쪽이 전공이시니까 김은경 혁신위, 혁신위 활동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활동 전반적으로 어떻게 평가하세요?
근데 김은경 혁신위 자체가 구성이 어, 혁신위를 왜 만들었는지 그것은 어, 민주당이 의원총회에서 결의로 만들었잖아요.
네. 음.
그 혁신위를 자체를.
네.
그러니까 어, 그 당시 이제 어, 돈봉투 사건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발생이 되고 이러니까 그래서 민주당이 좀 쇄신이 필요하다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자 이렇게 해서 의원총회에서 결의를 해서 김은경 혁신위원회를 만, 이제 출범시켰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혁신위원회는 그동안 회의를 통해서 혁신안을 발표했고요.
음.
근데 이제 중간에 과정 속에서 김은경 혁신위원장이 개인사 문제가 뭐 발생이 되고 뭐 노인 폐마 발언 뭐 이런 것들이 발생이 되고 하면서 약간 변질된 느낌이 있었지만은 그렇지만은 혁신안은 또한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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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전에 혁신한 내용은 사실 의미가 있었는데 저도 이 얘기를 하겠는데 근데 그 전에 김은경 혁신이 나와갖고 제일 처음에 한 얘기가 뭐냐면 국회의원 면책특권 이거 포기하라는 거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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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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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실은 이거는 전 듣고 되게 좀 난데 없었거든요. 이거를 왜 혁신위가 얘기를 하지? 그리고 이걸 왜 포기하지?
음, 음,
왜냐면 헌법에서 국회의원들한테 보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더군다나 지금 윤석열 정부는 검찰 공화국이라고 우리가 다 말하고 있잖아요, 지금.
예, 예,
민주당도 윤석열 정부를 검찰 정부라고 단정하고 있잖아요.
음,
그 말은 검찰권을 가지고 국회의원들을 사실은 압박하고 있는 거고, 이재명 대표도 지금 그렇게 계속 흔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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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런 거 막으라고 헌법에서 국회의원들한테 면책특권을 준 거 있는 건데 이거를 지금 다 무장해제를 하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혁신위원이.
음, 음, 음.
저는 이거에 대해서 그래서 어 저게 뭐지? 생각이 들었는데, 음,
당시에 이제 이재명 대표께서 불체포 특권을 본인, 본인이 이제 포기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러니까 이제 김은경 그 혁신위원장이 이제 그것을 받아서 한 것 같은데 저는 받아서 한 것 같은데 저는 이것이 핵심은 아니에요, 사실은.
아, 받아서? 음,
응? 정치 혁신의 핵심은 아닌데 비껴난 거죠, 비껴난 거.
음, 음,
그러니까 어, 그 내용적으로는 사실은 이게 이제 혁신위 안으로서 정당 혁신의 핵심은 아니에요.
음, 예.
예, 저도 그건 동의해요.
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뭐냐면은 핵심이 아니잖아요, 사실은.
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문제는 언론이라든가 외부자들은 사실은 먹잇감을 찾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야, 나는 이거 중요하게 말한 거 아니야.
음, 음,
이거는 본인 생각인 거고, 주변에서는 그런 걸 다 따져가지고, 아, 이거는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 본질만 집중하자.
음, 음,
이거는 우리 생각인 거지. 언론들은 당시 이재명 대표와 관련해가지고 음. 더군다나 지금 면접특권 포기하라고 하니까 이걸 연결해가지고 공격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음, 음, 예, 예.
그리고 노인 폄하 발언도 사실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발언이에요.
음, 맞아요.
이거 뭐, 뭐 딸하고 이야기했는데 딸하고 이야기했던 내용들 중에 뭐 그냥 잠깐 나온 거거든요.
예. 음, 음,
근데 문제는 언론이라든가 야당은 그 내용을 탁 뽑아가지고 이슈화 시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좀 그래서 혁신위원장이 야, 차라리 없는 게 낫지 혁신위를 왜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이 김은경 혁신위원장이 뭐 고생을 했는데 굉장히 정무적 감각은 그렇게 뭐 훌- 훌륭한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중간에 이제 회의 도중에 불필요한 말들로 그냥 어?
음.
어, 불필요한 말들로 괜히 공격만 받고 혁신을 한 게 아니라 오히려 그냥 어, 우리 민주당에 대한 좀 해를 끼치는 어, 그런 형국이 돼버렸죠.
그러니까요. 음, 음.
예, 예.
근데 근본적으로 이렇게 혁신위원회 같은 게 꼭 필요한 한 건가요?
음.
나는 왜냐면 이재명 지도부가 들어온 다음에 음. 지도부에서 좀 주도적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혁신위를 만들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제 그 정당의 이제 혁신 내용이니까 정당 혁신을 현재 지도부에서 우리가 이렇게 혁신하겠다는 거하고 그다음에 외부 인사들하고 이렇게 구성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혁신을 해달라고 요구하는 거, 이건 좀 입장이 틀리잖아요.
음, 음, 음. 외부에서 다르죠.
예, 받아들이는 게 틀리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김은경 혁신위원회를 만들어서 혁신안을 낸 것은 저는 잘했다고 봐요.
음,
그리고 그 혁신안 내용도 예를 들어서 민주성을 강화시키는 거, 정당에 정책 역량을 강화시키는 거, 저는 이런 부분들은 아주 뭐 혁신한 내용이 가장 기본적 내용이고 당연한 얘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대의원 일 인 일 표 이것을 하니까 우리 당내의 내부 분란으로 이제 형성이 돼버렸던 거죠.
음. 음. 아, 그러면 이제 김은경, 사실은 김은경 혁신위원장의 사실 이 행보에 대해서는 불만이 많았는데, 마지막 이제 혁신안을 내놨, 내놓지 않았습니까?
예, 예,
혁신안 내용 중에 대표적인 것들을 보면은, 사실은 이 내용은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좀 만족스럽거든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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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되게 괜찮은 내용이다 생각이 들어요.
예,
그 중에 하나 되게 중요한 게, 원래 현행 같은 경우는 이제 당대표 선거 최고위원 음. 뽑을 때 원래 현행은 권리당원 사십, 대의원 삼십, 여론조사 이십오, 일반당원 오 퍼센트였는데 이거를 권리당원 칠십과 국민여론조사 삼십으로 바꾼 건데 이런 내용들은 어, 어떠세요?
음, 음.
그러니까 저게 이제 권리당원 칠십, 국민여론 삼십이 권리당원 안에 대의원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대의원도 권리당원으로서 일 인 일 표로 만들어라. 이 얘기잖아요.
음, 네.
저는 이건 당연한 거라 봐요.
당연한 거다.
당연한 거죠. 이건 민주주의 원리에 당연한 거죠.
음,
그, 어, 아, 민주주의 원리가 뭐예요? 선거에서는 사 대 원칙이 있잖아요.
음, 네,
보통, 평등, 직접, 비밀 선거의 원칙이 있잖아요.
음,
이게 평등 선거거든요. 평등 선거는 음. 성별이나 뭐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모두가 아, 일 인 일 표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이것을, 어, 예를 들어서, 어, 대의원이 한 명이 권리당원에 지금 육십 명의 표를 가지고 있다.
그렇죠.
아, 이것은 불합리한 거죠. 거의 민주주의 원리에 맞지 않죠.
음. 지금 김은경 혁신안은 대의원제도 한 표로 하겠다는 거죠?
네. 그렇죠. 한 표를 하자는 거죠.
지금 내용이.
어?
어, 그, 음,
그게 맞다는 거죠. 그리고 대의원제를 폐지하자는 게 아니라 대의원제는 대의제로서 유지를 하되, 유지를 하되 대의원을 가능하면은 지구, 지역위원장이 일방적으로 혼자서 구성하는 게 아니라 선출을 해서, 선출을 해서 대의원을 구성을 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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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거, 예.
그럼 그게, 그게 상승이라는데, 그럼 그 전까지는 왜 이게 대의원, 대의원들이 권한이 컸어요? 이걸 왜, 왜 고치지 않았어요?
그 예전, 이게, 이게 말이죠.
어,
어, 어, 지금 문제가 아니라 예전에 예를 들어서 한 이십 년 전 뭐 이렇게 이제, 예, 우리 이 정당사에서는요, 지금 권리당원이 이렇게 크지 않았어요. 돈 내는 당원이 지금 우리가 이백오십만이잖아요.
어, 음, 칠백, 이백오십만, 예.
어, 예전에는 뭐 이게 몇만 뭐 이렇게 되지 않았어요.
음,
그리고 아예 이십 년 전에는 돈 내는 당원이 뭐 거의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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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직을 가지고 있는 당원 외에는. 그냥, 그냥 일반 당원이었죠. 그냥 페이퍼 당원이었죠. 그러니까 대의원들이 당시에 권한을 가졌던 게 지도부 선출 권한을 가졌어요.
음,
지도부 선출 권한. 그래서, 어, 당시에 지도부에 출마하는 사람들은 전국에 있는 대의원들을 버스로 실어서 서울에 전날 재워서 밥 먹여서 용돈까지 줘가지고 그래가지고 대의원들을 관리했어요.
그쵸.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에, 우리나라 정치 발전에 굉장히 저해 요소였죠.
음, 음, 음,
그리고 돈이 들어가는 정당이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혁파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과제가 있었던 거예요.
음,
우리의 과정 속에서. 근데 최근에도, 최근에도, 어, 이렇게 대의원들이 권리당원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은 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의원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지역위원장들을 줄 세우게 하는 거예요.
네, 음, 네, 음,
지도부에 출마하는 사람들은 지역위원장들을 많이 가져야지만이 지도부 선출이 유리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줄 세우게 해가지고 대의원표를 확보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그냥 거의 계파 정치의 삼, 산물이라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계파 정치고, 어, 또 돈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음, 음,
어? 그거 관리하려면은. 그러니까 이것은 정당 개혁을 위해서는 반드시 혁파해야 되는 내용이죠.
음, 음,
그러니까 김은경 혁신위 안으로 나왔던 것은 바로 그것을 얘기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것이 왜곡돼 가지고 일 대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어느 이제 의원들 같은 경우는 왜 지금 이걸 논의하냐?
음.
응? 그럼 뭐 전, 어, 전당대회가 내년 팔월 달에 했는데 왜 지금 얘기하냐?
어, 지금 안 하면 언제 해?
그러니까요.
<laughs> 그때 가서 하면 왜 지금 하냐 그럴 거 아니에요.
어? 예, 그러니까요.
예,
당연히 뭐 총선 끝나고 나서 이제 바로 이제 전당대회 준비 들어가는데 그때는 왜 이걸 바꾸려고 하냐 그럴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지역위원장을 많이 가지고 있는 계파, 여기서는 이것을 반대하는 거예요.
음,
그것이 소위 기득권이고 특권이죠.
음,
예, 예.
음. 아, 그러니까 더군다나 지금 권리당원이 이백오십만이라는 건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어마어마하죠.
그렇죠? 전 세계에 이런 당이 잘 없다고 들은 것 같거든요.
예, 그렇죠.
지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미국도, 미국도 권리당원이 이렇게 많지 않대요. 민주당이.
아, 뭐 미국은 그런, 그거, 거기는 뭐 없을 수밖에 없고요.
어, 제도가, 어.
없을 수밖에 없고, 거기 뭐 open primary 하고 그러니까 막 이걸 하니까, 어, 거기는 뭐 당시에 그, 어, 자기가 어느 정당을 지지한다 그러면 그냥 당원이 되는 거니까.
아, 그렇죠. 어, 예, 예, 예. 음. 어, 예, 예.
근데 유럽 같은 경우에 대중정당, 그, 그 노조를 가지고 있는 정당들, 대중정당들 같은 경우에는 노조니까 그분들이 이제 당비를 내잖아요.
유럽, 어. 네. 네. 네.
그러니까 거기서는 그 많이 있죠. 음, 바로 이게 유럽의 제도예요.
음.
이 권리당원 제도가.
아, 어, 예.
유럽의 제도.
음.
근데 거기는 많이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 규모하고 규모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나라 규모가 이백오십만이라면은 어마어마한, 예, 우리 인구에 어마어마한 규모를 가지고 있다고 봐야죠.
음. 우리 인구에. 음. 그러니까, 거,
그러니까 이분들이 과연 정당이 우리 정당의 주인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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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돈 내는. 음. 네. 알겠습니다. 아, 참. 근데 이 논의가 예전부터 있었을 거 아니에요. 대의원제의 문제를 요번에 들어와서 처음 나오는 건 아니죠.
근데 이게 대의원제가, 대의원제 문제가 왜 있냐면요.
계속 있었, 있었죠. 예. 예.
권리당원 숫자가 계속 늘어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늘어나니까.
예?
음.
만약에 지금 대의원이 만 육천 명이잖아요. 근데 권리당원도 만 육천 명이다.
예.
그럼 똑같잖아요. 그냥 일 대일 표가.
음, 음, 음,
근데 이게 문제가 되지 않죠. 근데 대의원이 만 육천 명인데 권리당원이 이백오십만이에요. 이게 비교할 수가 없는 숫자예요.
음,
근데 대의원을 갖다가, 어, 지도부 선출하는데 삼십 퍼센트 포션을 주고, 그리고 권리당원 사십 퍼센트를 준다면은 이 표의 등가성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음. 네. 너무 큰 거지. 음,
이게 만약에 권리당원이 이백오십만이 아니라 오백만이 됐다.
음, 음,
그럼 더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에서, 현재에 있어서는 이것을 일 대일로 맞추는 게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당장 이게 총선과 관계 있는 건 아니고 그 이후에 이제 지도부 선출할 때 그때 이제 중요한 거네요.
예. 지도부 선출. 예.
굉장히.
이게 왜 그러냐면 당내에서는 지도부 다음 이제 당권, 당권을 어디에서 가지느냐의 문제이고요.
음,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대선 후보 선출의 문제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 우리 당에 이제, 에, 계파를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사수하려고 그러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요.
예?
음.
이것을 놓치게 되면은 다음에 예를 들어 권리당원 지지가 많은 사람이 당대표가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냥 지지자들, 지지자들한테 인기 없는 사람들은 싫겠네, 바뀌는 게.
그렇죠. 이게 안 되는 거죠.
예. 음.
이제 권리당원의 지지가 많은 사람이 다음에 당대표도 하고 대선 후보가 되는 것이죠.
음. 음.
어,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것 같은데, 그게.
<laughs> 그렇죠.
너무 상식인데.
그렇죠. 어, 정당으로서는 당연한 거죠, 그게.
더군다나 민주당이라면 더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맞아요.
어?
예, 예, 예.
국민의힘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 혁신이 안은 지도부 내에서 몇 명이 이렇게 뭐 갑론을박하고 현역 국회의원 몇 명이 논의해서 결론 낼 게 아니라 이것은 전당원 투표에 붙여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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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원이 결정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죠.
음.
어, 이건 어, 우리 정당의 체질을 바, 바꾸는 거잖아요. 우리 정당의 체질을 바꾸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전체 당원한테 회부해서 당원들이 투표해서 결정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네. 음. 맞다고. 아, 이거는 그러니까 이번에 김은경 씨가 이거는 되게 굉장히 잘 내놓은 아니다 생각하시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맞죠. 예.
어, 그럼 두 번째, 어, 다음 공천 관련해 갖고도 되게 중요한 이 안을 내놨어요. 이제 현역 공천 페널티 강화. 그러니까 현역 의원들 하위 점수 매겨가지고 삼십 퍼센트까지 공천식 비례적으로 감점 주자 이런 얘기 나왔거든요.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거 뭐 당연하죠. 이게 현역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예, 예, 현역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지역에서 인지도도 높잖아요.
너, 음, 상식이죠, 그렇죠? 예. 음,
어, 그리고 그동안 이제 선거를 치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의 이제 자기, 자기 조직도 가지고 있고 굉장히 그러다.
음,
그러니까 정치 신인들이 현역을 이긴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음. 항상 그래왔죠.
항상 그래왔죠.
어,
그러니까 현역들이 근데 현역들이 어, 뽑아놨더니 의정 활동을 잘 못한다.
음, 음,
현실적으로 국회의원 역할을 잘 못한다. 그러면 공천에서 그만큼 페널티를 줘가지고 정치 신인들이 진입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되죠.
음, 음, 음,
그게 맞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페널티를 어디까지 줄 것인지 지금 이 문제잖아요.
네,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저는 좋다고 봐요.
음,
그래야지 정치 신인들이 진입해서 우리의 정치의 체질을 바꾸게 되는 것이죠.
음.
예.
현역이 그 원외보다 유리한 것들이 뭐가 있어요?
아, 어마어마하게 많죠.
어마어마합니까? 어,
어마어마하게 많죠. 예를 들어서요, 의정 보고를 할 수가 있잖아요. 현역 의원은.
어, 음,
의정 보고는요, 국회에서 나오는 동으로 홍보물을 만들어서 각 집집마다 아무 때나 발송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응?
음, 내가 어떤 일을 했다.
예, 어떤 일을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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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전을 할 수가 있죠. 길거리에서 나눠줄 수도 있어요. 그 유인물을 갖다가. 이거 선거 때가 아니라 아무 때나요. 아무 때나 나눠줘서 상시적으로 나눠줄 수가 있고, 각 동에 어디서든지 사람들을 모아놓고 의정보고회를 개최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상시적으로 언제든지 현역들은 사실상의 선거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의정 보고서도 선거운동 될 수 있다.
그러면
어, 그럼 그, 그 의정 보고서 하나 또, 또는 또요.
그리고 또 뭐 지금도 저 현수막 같은 거 막 거리에 걸고 있잖아요.
어, 그렇죠.
이게 정당은 지금 어, 오 개 광고물법을 개정해가지고 정당의 에, 선거 플랜카드를 갖다가 걸 수 있게끔 바꿨더라고요.
내년부터, 아, 작년부터, 작년부터.
아, 자, 작년부터.
어,
그래가지고 지금 보면은 그 동네마다 지금 다 막 얼굴에다가 뭐 선거 구호 사실상 붙여가지고 막 걸어놨잖아요.
음, 맞아요. 예, 네, 음,
어, 어느 단체장 같은 경우에는 이걸 금지시켜야 된다 그러면서 막, 어, 실랑이를 벌이고 있는 단체도 있어요.
음, 네, 음.
어, 지방자치단체 중에. 이건 뭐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체가 선거운동이 되니까.
그렇죠. 정치 신인들은 지금은요, 명함 한 장 제대로 나눠줄 수가 없어요.
음. 근데 그런 광고를 예를 들어서 원외 인사도 걸 수 있지 않아요?
음. 그렇지 않아요.
못 걸어요?
정당만 걸 수가 있어요.
아, 정당만?
정당만.
예를 들어서 이번 추석이면은 뭐 풍요로운 한가위 되십시오.
예, 정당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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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걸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저, 어, 우리 행사 있잖아요. 뭐 추석, 설 명절, 뭐 광복절 이럴 때는 어, 의례적인 것은 누구나 걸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아, 누구나.
누구나 이건.
네.
누구나 이것은 이것은 그, 그 선거에 출마한 사람 외에도 일반 사람들 걸 수가 있어요.
아, 걸 수 있어요? 어, 네.
왜냐면 뭐 한가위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건 정치 구호가 아니라 이런 것들은 걸 수가 있어요.
네. 어.
근데 지금 정당에서는 정치적 구호와 더불어서 사실상 선거 공약 같은 이런 플랜카드를 상시적으로 걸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음, 네.
상시적으로. 예, 예. 자기 얼굴 넣어가지고. 어. 이 사실은 굉장히 이건 뭐 불공정한 거죠.
음, 음, 음,
선거의 룰은 공정성부터 출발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음,
근데 이것은 뭐 현역으로, 현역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그야말로 말도 안 되는 특권이죠.
음, 음. 어, 근데 제가 딱 듣기로는, 음. 들었던 제 생각이 의정보고서라든가 음. 또 국회의원들이 자기가 뭘 했다는 거를 음. 지역민한테 알리는 거, 이거는 사실은 필요, 되게 필요한 것 같거든요.
네. 아,
필요하고 이거는 또 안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대로 두고 그만큼 혜택이 있기, 있기 때문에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 김은경 혁신위가 말한 것처럼 이런 현역 공천, 현역 공천 관련해 갖고 다른 쪽으로 페널티를 충분히 주면 되지 않을까.
물론 필요하죠. 음. 음.
근데 지금 하는 걸 못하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그건 공정하게 해야죠, 그러면. 그 지금 사전선거운동 조항을 풀어가지고 정치 신인도 언제든지 가서 얘기할 수 있게끔 해야죠.
음. 아, 할 수 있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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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이번 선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를 지지해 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못해요. 정치 신인들은 그걸.
이게 다른 나라들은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러면.
아, 이게 다른 나라 하는 거예요?
예. 아, 예를 들어서 유럽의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번에 이제 선거가 지금 막 끝났잖아요.
네, 네, 어,
그럼 다음 후보를, 다음 후보를 바로, 어, 서너 명을 갖다가 선출을 해요. 아주 우리 당에서는 이 서너 명을 갖다가 몇 년 동안에, 어, 선거운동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가서 경선을 해서 한 사람을 선출하겠다.
오, 음, 네, 음,
이 사람들이 바로 우리 당 후보들이다. 이렇게 아예 보장을 해요.
음, 어, 음.
선거운동을 상식을 할 수 있게끔 해요. 그래서 평가를 받게끔 하는 거죠.
근데 왜 우리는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것이 현역들의 기득권이죠.
음, 흔히 기득권.
이게 예전에 제가 이제 국회에 있을 때 정치개혁 특위에서 어, 어, 실무를 했던 적이 있어요.
네, 네,
그때도 그때가 한, 한 이십 년 전에요. 이십 년 전에도 이런 사전선거 운동 조항을 풀어야 된다.
음, 음,
정치 신인들이 진입할 수 있는 기회를 넓혀야 된다. 이런 안들을 냈어요.
음, 음,
그랬더니 현역 의원들이 자기들이 이제 정치, 정치개혁 특위에서 논의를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요.
음,
우리는 국회에서 의정 활동하고 있는 동안에 정치 신인들의 지역에서 선거운동 하면은 우리가 불리하지 않느냐.
음, 음. 불리하다? 어,
그러니까 그건 막아야 된다. 이래서 만들었던 게 예비 선거운동 기간이에요.
어, 아오.
국회의원은 지금 십이월 십이일부터 예비 선거운동 등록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때만 선거운동을 할 수 있게끔 해주자. 그래 제한을 두는 거예요.
아, 정말 그것 때문에 막은 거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현역 의원들이 국회 활동하는 동안 원외들이 선거운동 하면은 내가 불리하니까 못하게 하는데 정말 그, 그 이유인 거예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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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그럼요. 그렇지 않으면 뭐 막을 이유가 없잖아요. 어?
음.
그렇죠. 그러니까 현역들이, 현역 의원들이 정치개혁 특위를 구성을 해서 운영을 하고, 예.
아, 그건 속마음인데 진짜로 내놓는 명, 명분은 뭐냐고요? 명분은 있을 거 아니야. 명, 명분이 그건 아니잖아요. 야, 내가 선거운동 못하는데 원외들이 선거운동 하면 안 되니까 이거 안 돼. 그게 명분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근데 국, 국회의원들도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제 자기가 활동하는 것은 사전선거 운동이 아니라 이건 의정 활동이다.
속마음은 그러더라도. 음, 어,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지금 하고 있는 것들, 응?
음, 음, 음,
의정 보고회, 뭐 플랜카드를 걸고 뭐 이런 것들은 자기들은 선거 운동이 아니라 이것은 의정 활동이다.
음, 음.
어?
아니, 근본적으로 그러니까 사선선거 운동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고요.
예, 예. 사전선거 운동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어, 지금 이거 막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선선거 운동을 하지 못하게 한 이유가 뭐냐고요.
아니, 그러니까 자기들한테 불리하다 이거죠. 어, 자기들한테 불리하니까.
음,
이게 선거 운동은 선거 운동 기간 동안만 하자.
음.
그 전에 자기들이 하, 예, 자기들이 하는 활동들은 선거 운동이 아니라 의정 활동이다.
아, 그렇게? 국민들도 피곤하고 그러니까. 음, 어, 하고 있구나.
이렇게, 예, 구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의정 활동이라고 하는 게 선거 운동이죠.
야, 어, 그렇죠.
어, 정치인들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음.
그러니까 불공정한 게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음. 사실은 그 우리가 말하는 오세훈법이라는 거 그것도 같은 맥락 아닌가요?
예. 그 전에, 예전에 오세훈법이요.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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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정치자금 관련해 가지고
예, 근, 네. 이제 예전에 이제 오세훈법은 그때 이제 지구당을 폐지시키고, 그 다음에, 에, 이제 후원금 제도를 이제, 예, 이제 도입하고 그랬죠.
음, 네, 후원금제도 음,
그것도 이제 현역 의원들이 현역 후원금을 모금할 수 있게끔 한도를 정해서, 예, 일억 오천만 원까지만 일 년에 받을 수 있게끔 한도를 정해서 그렇게 했죠.
그러니까 원외는 못 하잖아요. 음, 음,
법인은 또 후원금을 못하게 했고요.
음,
뭐 저는 그것은 이제, 예, 긍정적 요소도 있고 부정적 요소가 분명히 있다고 봐요.
음, 음,
그런데 현역 의원만 할 수 있게끔 한 거죠. 그것도.
음. 노회찬 의원이 문제가 된 게 사실 그거 아니에요?
바로 그런 거죠.
노회찬 의원이 네. 현역에서 문제가 안 되는데 음. 현역이 아닌데 강연해가지고 뭐 돈 받았다.
예, 예.
그게 정치자금법 위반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거잖아요. 사실 아무 문제도 아니었는데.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이거 다 걸려 있는 거죠, 원래.
맞습니다. 그렇죠. 걸려 있는 거죠. 어, 어.
아, 그럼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원외 인사들은 다 알 텐데 왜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얘기들 해요.
어, 많이 해요?
이런 얘기, 뭐 많이는 아니지만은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법을 만들고 법을 개정하는 게 이제 현역 국회의원이다 보니까 전혀 뭐 이게 뭐 반영이 안 되는 거죠.
음, 음. 아니, 현역 있다가 떨어진 사람도 있잖아요.
네.
떨어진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사람들도 사실은 영향력이 있잖아, 나름대로.
물론 그렇죠.
그럼 목소리 좀 내가지고, 어?
<laughs> 예.
이러면 안 된다. 뭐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저는 이제 에, 근본적으로 이런 것들을 음, 제가 이제 나중에 이제 에, 진짜로 어, 국회 입성을 하면 이런 것들을 바꾸고 싶은 제 마음인데, 예를 들어서 정치개혁 특위도요.
음, 음. 그게 들어가면 바꾸고 싶어질까요?
아, 그러면, 예, 저는 진짜 그러고 싶어요.
설마? 네, 네,
정치개혁 특위 있잖아요. 정치개혁 특위도 현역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정치개혁 특위를 운영하잖아요.
네.
저는 이것은 아니라고 봐요.
음.
고양이한테 그냥 생선을 맡긴 격이 되는 거죠.
아, 정개특위를 현역에서 맡기면 안 된다?
예. 예. 저는 아예 정치개혁 뭐 특위 아니면 정치개혁 발전위원회 이런 것들을 아예 국회에서 독립시켜야 한다고 봐요.
어, 음. 아, 아예.
아예 독립시켜서 물론 이제 정치인도 참여를 하지만은 외부 뭐 학계 인사들 뭐 위원회 같이 지금 뭐 선거관리위원회나 아니면 뭐 국민권익위원회나 이런 식으로 아예 독립시켜서 거기에서 정치개혁안을 안을 마련하고 법안을 마련하면은 국회는 그것을 통과시켜주는 역할을 해주고 이렇게 했을 때 실제로 정치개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지, 정치개혁 특위에서 국회의원들한테 정치개혁 하라.
음. 위원회 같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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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음.
저는 이게 맞지 않다고 봐요.
그러네요.
네.
검찰 개혁을 검찰들에게 어, 맡겨놓은 거 똑같은 거네.
그렇죠.
어, 사법 개혁을 사법 판사들이 위원회 만들어서 하는 거 똑같은 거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그냥 외부에서 하는 게 맞는 거 같네, 진짜로.
예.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것들을 만들려면은요, 근데요, 굉장한 저항에 부딪힐 거예요.
정개특위가. 어,
이거 국회의원 한 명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국민적 힘으로 좀 만들어야 돼요.
그러겠죠. 음, 음,
그리고 어, 정권을 잡은 대통령부터 어, 뭐 집권 여당이 먼저 앞장서서 이런 것들을 좀 바꾸자.
음,
이렇게 갔을 때 이게 가능하지. 아, 국회의원들이 삼백 명인데 삼백 명이 반대를 하면은 뭐 어떤 법도 통과시킬 수가 없잖아요.
음. 그렇죠.